할렐루야! 성경티비에 들어온 친구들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세가 양 두 팔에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십계명이 적힌 돌판을 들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내려가는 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밑에서 춤추며 노래하며 그리고 흥얼거리는 소리들을 막 듣게 되었어요. 모세의 마음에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내려갔는데 본 결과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그 금송아지 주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을 하며 춤추며 놀며 흥에 겨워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모세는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그 십계명을 던져서 깨뜨렸어요. 그리고 모세는 레위지파를 불러서 우상숭배를 했던 자들 삼천 명가량을 싹 다 죽였어요. 모세는 이 사건이, 이 죄가 하나님께서 너무 화가 날 수 있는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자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간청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책에 제 이름이 지워져도 좋으니 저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들을 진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취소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모세는 하나님께 간청하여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간청한 마음에 온 백성을 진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취소하고 대신 이들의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숭배하지 않았던 그들에게도 큰 죄라는 것을 알아야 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지독하고 너무나도 아픈 전염병으로 치셨어요. 우리 친구들, 죄라는 건 너무 무서운 거예요. 죄는 나로 생긴 죄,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내 엄마 아빠가 힘들 수 있어요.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내 주변의 친구가 힘들 수 있어요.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내 주변이 힘들 수 있어요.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내 자신이 힘들 수 있어요. 죄는요, 어떤 형태든 어떤 모양이든 어떤 상황이 되든 그 죄값은 치르게 돼요. 왜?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복된 아동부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예배가 즐거워지고 또한 기도가 즐거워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 즐거워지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셨지요? 숙제 한번 낼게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부모님과 함께 드리고요. 부모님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릴 수 없는 친구들은 두세 명이 모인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으니까 형제끼리 또한 남매끼리 자매끼리 모두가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한 구절 읽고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를 서로 고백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숙제 다 한 친구들은 댓글에 오늘 예배 드렸습니다 라고 하면 댓글 단 친구들에게 선물을 보내줄게요. 오늘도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